안녕하세요. 올망졸망 오밀조밀입니다. 한복 만들 거예요.
색종이를 반만 사용해 저고리를 만들 거예요. 색종이 끝을 살짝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을 접어주고 다시 펼쳐서 양옆을 오 센티미터 표시해준 후 그만큼 잘라내 줍니다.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뒤로 넘겨 접어줍니다. 끝동도 접어주고 어깨선에서부터 끝동까지 비스듬히 접어줍니다. 저고리 접기는 완성되었어요. 색종이 사분의 일을 사용해 고름을 접을 겁니다. 반을 접었다 펴준 후 문접기를 해줍니다. 반으로 접고 짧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표시하는 부분만큼 뒤로 꺾어 접어주고 앞장을 올려 접어줍니다. 그리고 뒤로 넘겨 접어주세요. 뒤에 접힌 부분을 비스듬히 살짝 보이게 해줍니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고름을 저고리에 붙여주세요. 풀로 저고리의 뒷면을 정리해 붙여주고 삼각 주머니 접기를 해줄 거예요. 양쪽 삼각 접기 후 펴주고 사각 접기 후 펴주고 반으로 다시 접고 안으로 눌러 접어줍니다. 삼각 주머니 모양이 되었어요. 중심선에 맞춰 접어줍니다. 뒤집어 주고 표시된 선만큼 접어줍니다. 표시된 부분에 맞춰 접어주세요.
풀로 붙여 치마의 뒷면을 정리해 줍니다. 치마 윗면에 풀을 발라 저고리를 붙여주고 치마에 예쁜 꽃도 그려줍니다. 얇은 네임펜으로 한 번 더 덧그려주고 색도 예쁘게 칠해줍니다. 양면 테이프로 노리개 꽃도 붙여주고 풀을 발라 반짝이 토핑도 붙여줍니다. 잘 붙게 한번 꾹 눌러주면 예쁘게 꾸민 한복 완성이요.
한복 주문이요. 예쁜 한복을 만들자. 저고리를 만들고 치마도 꼼꼼히 만들어.
예쁜 고름 달아주고 노리개도 예쁘게 달아주면 한복 완성. 고객님께 전화드려 한복 완성되었으니 배송해드린다고. 재미있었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